안녕하세요. 씽똥입니다. 좀 이따 이사를 앞두고 있어서 오늘은 냉장고에 남아있는 식자재들로 한상 차려볼까 합니다. 오늘은 된장찌개를 끓이기로 했는데요. 된장에 육수를 붓기 전에 표고가루, 새우가루, 그리고 멸치가루 작은 한 티스푼씩 넣고 참기름에 살짝 볶아주면 훨씬 더 구수한 된장찌개를 끓일 수 있어요. 준비해둔 재료는 익는 순서대로 하나씩 넣어줍니다. 모든 재료가 어느 정도 익고 나면 마지막으로 두부도 넣어줍니다. 애호박으로는 전이나 나물을 많이 해드실 텐데요. 오늘 저는 조금 색다른 요리를 해보려고 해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애호박을 이십 초 정도 데친 다음 차가운 물에 담가줍니다. 미리 만들어둔 새우를 애호박 속에 채워주고 장식으로 풋고추도 올려주는데요.
아, 추가적으로 공급 시기나
홍고추를 올리는 것이 훨씬 더 예쁜데 없어서 조금 아쉽네요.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자, 그럼 양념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간장 둘, 매실 하나, 물 반 컵을 넣고 참기름도 살짝 떨어뜨려줍니다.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선택을 받은 식약처는 식약처 독자적인 승인권 기본적으로 인정해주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익고 나면 양념이 골고루 벨 수 있도록 끼얹어줍니다. 어렵지 않게 예쁘고 색다른 요리가 완성이 됩니다. 다음은 오늘의 메인 메뉴입니다. 백종원 요리비책에서 소개된 메뉴인데 너무 맛있어 보여서 오늘 도전해보기로 했어요.
건강하게 잘 지내는
센 불로 녹여준 다음 고기를 먼저 볶습니다.
재료들을 한쪽으로 몰아놓고 고기에서 나온 기름과 간장이 잘 어우러지도록 볶아줍니다. 꽈리고추는 식감을 위해 마지막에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선선한 날씨 덕분에 테라스에서 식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냉장고 속 남아있는 재료만으로도 충분히 멋진 밥상이 완성됐네요. 설거지가 필요 없을 정도로 비워지는 그릇의 기분이 더 좋아집니다. 요리하는 것도 즐거운 일이지만 저는 이상하게 가스레인지 청소할 때 되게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잔 하면서 마무리합니다. 또 만나요. 싱똥이었습니다. 안녕.